이 부분에 대한 답변을 잘 못할 경우 떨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경력인데 이렇게 생각은 안 하지만 신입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취업준비 즐겁게 합시다. 인싸담당자 제이콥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과 면접관의 질문 카테고리를 한번 나눠보는 시간이 될 거예요. 면접관의 질문은 정말 수백 개, 수천 개예요. 실제로 서점에 가서 보시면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질문만 막 오백 개 이렇게 <laughs> 나와 있더라고요. 그런 것들 다 준비할 수는 없어요. 다 준비할 수는 없고, 기본적으로 어떤 카테고리에 어떤 질문이 들어온지만 알고 있으면 아, 이 범주 내에서 내가 준비하면 되겠다, 예상은 가능하고 범위가 확 줄잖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면접관이 질문하는 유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다섯 개가 있어요. 많지 않죠? 이 다섯 개 유형 범주 내에서 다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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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 다섯 가지는요, 사실 면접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을 평가하는 다섯 가지 요소라고 해가지고 사실 자소서에도 동일하게 평가가 될 거예요. 끝까지 여러분들 다 보시고 숙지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먼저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직무 역량이에요. 여러분들 가장 많이 물어보고 요즘 핫하죠. 한 오 년 전부터 직무 역량, 직무 역량 합니다. 그 직무 역량을 물어보는 질문들을 해요. 뭐 직무 역량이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진 않죠. 어떻게 물어봐요? 직무 역량을 기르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느냐, 이렇게 물어봐요. 왜? 직무 역량은 눈에 보이진 않거든. 지식적인 측면도 있을 수 있고 내가 어떤 스킬적인 측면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면접장에서 확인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과거에 너는 어떤 노력을 했느냐 확인하는 겁니다. 그럼 직무 역량 어떤 거 있을까요? 말 그대로 지식으로 하면은 반도체 공정에 대한 이해도 직무 역량이 될 수도 있고, 뭐 코딩 능력도 직무 역량이 될 수도 있고요. 문과로 따지면 뭐 재무제표를 이해하는 것도 직무 역량이 될 수 있습니다. 즉 직무 수행을 함에 있어서 필요한 핵심 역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학교에서 안 알려줘요. 안 알려주기 때문에 학교에서 배운 것 말고 추가적으로 내가 어떤 노력을 했는지 충분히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첫 번째 카테고리예요. 많이 물어본다. 그래서 물어보는 포인트도 있냐 없냐가 아니라 어떤 노력을 했느냐로 여러분들에게 질문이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요, 기반 역량이라고 합니다. 열정, 리더십, 추진력, 이와 같이 뒤에 역자 붙는 친구들 있잖아요. 소통 능력, 뭐 이런 것들 다 기반 역량이라고 하죠. 신입사원이 갖고 있어야 될 역량이라고 할 수 있고요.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이 갖고 있어야 되는 능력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문제 해결력, 뭐 목표 달성 능력, 뭐 이런 친구들이죠. 이 친구들도 많이 물어봐요. 그쵸? 근데 얘는 어떻게 물어보냐? 경험으로 물어봐요. 그래서 과거에 당신은 어떤 어떤 경험을 했습니까? 추진력을 발휘했던 사례를 말해보세요. 문제를 해결했던 사례를 말해보세요. 이렇게 사례를 물어봄으로써 여러분들에게 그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많이 물어봐요. 우리는 신입사원이기 때문에 두 번째로 말했지만 직무 역량보다 기반 역량을 더 많이 물어보고요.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답변을 잘 못할 경우 떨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직무 역량 같은 경우는 사실 없어도 뭐 그냥 뭐 대학생활 열심히 하다가 하면 없을 수도 있겠지, 이런 생각을 해요. 신입이니까. 경력인데 이렇게 생각은 안 하지만 신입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기반 역량에 대한 답변이 잘 안 되잖아요. 그럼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요. 뭐냐면 첫 번째, 본인에 대해서 잘 모르는구나, 경험이 없구나, 그럼 근거가 없구나, 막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중요도에선 두 번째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사실 어떻게 보면 신입한테 가장 중요할 수도 있고 당락을 좌우하는 요소일 수도 있다. 그래서 기반 역량을 물어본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건 어떻게 물어본다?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 답변하셔야 된다. 그리고 경험을 통해서 묻게끔 되어 있다. 그렇게 흘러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물어보는 카테고리는요, 로열티예요. 로열티는 무엇이냐? 즉 회사에 오고 싶은가? 백 개 중에 하나인 회사가 아닌가? 이겁니다. 근데 사실 요즘 시대에 대부분 기계를 쓴다는 건 다 알고 많이 쓴다는 건 알고는 있어요. 그래서 예전보다는 중요도가 많이 낮아졌죠. 회사에 대한 정보를 얼마나 알고 있는가? 그걸 파악하기 위해서 지원 동기도 더 많이 물어보고 정말 회사에 대해서 아는 데서 해보세요 뭐 이런 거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예전보다는 별로 중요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세 번째로 밀어놨는데 그래도 아직은 살아있다. <laughs> 왜 살아있냐면 조기 퇴사율이 높잖아요. 이건 점점 높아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나마 산업군이나 혹은 회사에 대한 이해도가 있어야, 정보나 지식이 있어야 아, 이 회사가 이런 회사구나, 내가 생각했던 거랑 다르지 않네, 내가 생각했던 거랑 동일하네 생각해서 오래 다닐 수 있잖아요. 그래서 로열티에 대한 질문들 많이 합니다. 로열티에 대한 질문은 어떻게 하냐? 말 그대로 회사에 대한 정보가 있느냐, 얼마나 알고 있느냐, 그리고 이 산업군에 대한 이해도가 있느냐, 있다면 과거에 너는 더 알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느냐, 이런 것들을 쭉 물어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로열티에 대한 질문을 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나 많이 물어보는 것이 대기업은 많이 안 물어봐요. 로열티 부분에 있어서 대기업보다는 오히려 약간 그 밑에 있는 대기업? 이렇게 표현하면 그런데 완전 탑급 오 대 그룹 같은 경우는 잘 안 물어봐요. 안 물어보고 그 밑에 더 많이 물어봐요. 왜냐면 대부분 친구들이 더 높은 회사, 더 연봉 많이 주는 회사 가고 싶은데 그 밑으로 내려가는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데 붙으면 다른 데 갈까봐 최대한 우리 회사만을 위해서 준비 많이 한 친구들 뽑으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많이 뺏겨봐서. 그래서 알아. 저도 이제 중소기업 대표로 있지만 면접 때 잘 보고 입사 안 하는 친구들도 간혹 있어요. 간혹 있어요. 그냥 면접만 보러 오는 거지. <laughs> 그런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어서 이렇게 로열티를 물어보는 빈도수가 높은 회사는 규모가 작으면 작을수록, 그리고 산업군 자체가 크지 않으면 않을수록 더 많이 물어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카테고리 분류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번째로는요, 회사의 인재상과 핵심 가치예요. 회사마다 회사에서 성과를 내는 사람 유형이 조금씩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A라는 회사는 리더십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B라는 회사도 리더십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리더십 유형이 다른 경우가 있어요. B라는 회사는 매우 부드러운 리더십, A라는 회사는 추진하고 막 가자 막 이런 리더십을 <laughs> 희망할 수가 있어요. 분위기가 다르겠죠. 이처럼 회사가 추구하고 성공하는 방식이 다 달라요. 이건 뭐 회장님의 생각에 따라 바뀌는 거고 그들의 구성원들에 따라서 조금씩 변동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회사가 추구하는 인재상에 맞는지, 그 다음에 핵심 가치에 부합하는 사람인지 확인하려고 노력하실 겁니다. 그런 것들은 다양한 질문을 통해서 물어보는데요. 경험을 통해서도 물어보기도 하고요. 그냥 추상적인 개념을 물어보기도 합니다. 회사란 무엇인가요? 뭐 왜 일하나? 뭐 이런 거를 통해서도 물어보기도 하고요. 추가적으로 특수 면접을 통해서 확인하기도 해요. 뭐 상황 면접 같은 것들 있잖아요. 혹은 어떠한 특수 케이스를 주어주면서 어떻게 행동할 것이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 당락을 결정짓느냐? 결정지을 수는 있지만 크리티컬하지는 않은 포인트예요. 일, 이, 삼, 사, 사 번 네 번째까지 내려왔잖아요. 그래서 카테고리 네 번째이기 때문에 우선순위 네 번째로 많이 밀려는 있어요. 하지만 물어보긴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섯 번째로는요, 인성, 태도, 조직관 같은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봅니다. 뭐 기타 등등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이 친구들은요, 여러분들에게 합격을 주지는 않아요. 왜냐면 면접관에서 보여지는 태도, 면접장에서 보여주는 여러분들의 생각을 백 퍼센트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생각은 기본적으로 근거가 없는 활동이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당락을 결정짓진 않는데, 아니다, 락은 결정지어요. 당은 결정짓지 못한데 락은 결정지을 수 있다. 이게 뭐냐면 내가 너무 태도가 좋아, 사고방식이 올바라, 그래서 오 괜찮다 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는데 이거가 뽑기에는 근거가 부족한 거예요. 왜냐면 이 질문에는 대부분 여러분들의 생각을 물어보는 질문이 되거든요. 그죠? 이럴 땐 어떻게 행동하겠어요? 그리고 뭐에 대해서 정의를 내려보세요. 이렇게 생각을 물어보는 케이스가 있어서 어떻게 판단하실 거예요? 어떻게 행동하실 거예요? 행동을 물어보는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당을 결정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생각이 <laughs> 좀 완전 삐뚤어졌어. 혹은 면접에서 태도가 안 좋아, 너무 고집이 세 보이고 어, 융화가 안 될 것 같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다면 명확한 근거는 없지만 뽑기에는 리스크가 좀 큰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 다섯 번째 카테고리에 있는 친구들, 여러분들에게 인성, 태도, 조직관을 물어보는 이 친구들은요, 여러분들의 대부분 생각을 묻는 걸로 대부분 질문이 들어가고, 거기서 잘하면 보통이고요, 못하면 떨어질 수도, 매우 신중하게 답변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어, 이 다섯 가지 카테고리 뭐뭐 있는지는 알겠어요. 첫 번째 직무 역량 물어본다고 그랬죠. 두 번째 기반 역량 물어본다고 그랬죠. 세 번째로는 로열티 물어본다고 그랬고요. 네 번째로는 회사에 맞는지 인재상과 핵심가치 물어본다고 그랬고, 다섯 번째로는 태도, 인성, 뭐 조직관 이런 거 물어본다고 하셨는데 그것까지는 알겠습니다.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건 언제 알려드리냐? 다음 영상에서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만 오늘은 물러가겠습니다. 안녕!